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어떤 율법 교사와 예수님의 대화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한테 아, 영생을 얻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이제 묻고 있죠, 그죠? 얼핏 보면 예수님께 진리를 구하는 것 같고 영적인 갈증을 아, 답을 얻으려고 다가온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죠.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사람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 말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 교사가 어떤 사람입니까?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율법 박사죠, 그죠? 천오백 년 동안 유대인들이 그토록 믿고 지키려고 했던 그 율법, 그것을 연구하고 보존하는 사람이 율법 교사들입니다. 모세 율법이 구원이라고 확고히 믿는 사람, 율법을 마치 생명처럼 여기는 사람이 율법 교사입니다. 지금 이 율법 교사와 예수님의 만남은 율법과 복음의 충돌의 장면이다라고 여러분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면서도 대화를 그냥 이어가시죠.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네가 그토록 율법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율법에는 영생에 이르는 방법을 뭐라고 말을 하냐. 네가 한번 대답을 해봐라 라고 되묻고 계시는 거죠. 그러자 대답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율법교사는요, 늘 암송하고 외웠던 이 구절, 신명기와 레위기의 말씀을 지금 읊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왔죠. 이 말씀은 십 계명 가운데 앞에 있는 네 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을 요약하는 말씀이 이 구절이에요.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하반절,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십 계명 가운데 뒤에 있는 여섯 개 계명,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를 요약하는 말씀이 이 말씀인 것입니다. 율법교사는 이것을 대답하면서 의기양양하게 대답을 했을 거예요. 나는 이렇게 율법의 핵심을 잘 알고 있다. 이것이 핵심이죠. 저는 이것을 또한 다 지키고 있습니다 라면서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팔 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그렇다면 그것을 행해라. 그러면 살리라. 여러분, 이십팔 절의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잘못 해석하면 지금 삼천포로 빠져요. 이십팔 절은요, 예수님께서 지금 네가 알고 있는 율법의 핵심이 무엇인지는 너는 잘 알고 있다. 그것까지는 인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 사람의 생각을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나는 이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 사람의 그 생각에는 동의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네가 정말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있느냐? 다 지킬 수 있다면 영생을 얻겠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안타깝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역설적으로 지금 설명하고 계시는 거죠. 비슷한 내용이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 부자 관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똑같이 질문을 했어요. 그 질문에서 이 그 사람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구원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죠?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느냐라고 이 부자도 그, 아, 부자 관리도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때 주님은 계명을 말씀을 하셨었고요. 그때 부자가 대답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방금 전에 오늘 본문의 율법 교사처럼 이 부자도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율법을 잘 알고 있고요. 저는 그거 다 지켰어요. 다시, 나는 율법을 다 잘 알고 있고 지금까지 잘 지켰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너무너무 답답하니까 그 마음을 표출하십니다. 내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줘라. 그리하면 하늘에게 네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 구절도 굉장히 해석을 잘해야 합니다. 이것은요, 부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면 다 구, 그것을 가지고 누군가를 구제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시는 게 아니에요. 다 팔아도 구제를 해도 네가 온몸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 한다 하더라도 그거라도 부족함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부족함이 있다. 율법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 율법의 부족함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의 법, 땅의 법도 온전히 지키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법, 하늘의 법을 우리가 어찌 잘 지킬 수 있단 말입니까? 모르니까 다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로마서 삼 장 십 절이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하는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죠. 모든 사람은 다 죄 아래에 있다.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하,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여러분, 율법의 역할은 뭐냐 하면 죄를 정하는 기준의 역할만 하는 거예요. 이것을 해라, 이것을 하지 마라, 선악에 대한 기준을 율법으로 하나님이 딱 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기준을 아무도 지킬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되는 것이죠. 율법의 역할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는 것까지 있는 것이지 절대로 율법은 우리를 구원으로까지는 이끌 수가 없어요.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우리를 영생으로 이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아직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 자신의 애씀, 자신의 행위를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뭐 하나 잘한 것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당당하고 그거 가지고 으스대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언가 지위를 얻고 무언가 직책을 얻으면 그것을 벼슬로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 잘못된 사고죠. 사실 우리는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다 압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이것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뭔가 불안히 여겨요. 아무것도 안 하면 불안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꾸 뭔가를 해야 안심을 하고 내 손으로 이, 뭔가를 이뤄내야 평안을 얻고 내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런 사람은 오늘 본문의 율법교사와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인 것이죠. 예수님 앞에 두고 자기 자랑하고 자기 의로 구원을 이미 얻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요, 우리 자신의 의를 감추어야 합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돼요. 갈라디아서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 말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내가 죽어야 구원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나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모르고 율법교사는 계속해서 자신의 의를 자랑하려 합니다. 드러내고자 합니다. 이십구 절이죠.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 사람은요, 자기의 이웃을 자신의 동족 유대인에 한정하면서 나는 이웃사랑을 잘하고 있다라고 지금 뽐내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잘 지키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것이죠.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강도 만나서 죽게 되었다는 거죠. 그 앞을 제사장이 지나가고 레위인이 지나가지만 그 사람을 보고도 피하여 지나갔다고 했어요. 그런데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 사람은 그를 돌봐주었다는 것입니다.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그를 돌보아주고 나중에 와서 더 많은 삯까지도 치루어 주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영생을 묻고 있는 율법 교사에게 답으로 주셨던 그 말씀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영생에 이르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 비유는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불쌍한 이웃을 구제해라, 돌봐주어라 라는 말씀으로 이 본문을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따라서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사회봉사단체 이런 것들도 막 생겨나죠. 그죠? 교회가 그래서 막 구제도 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돕고 불우이웃을 막 돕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앞에서 한 얘기와 이것이 그렇게 결론을 맺으면 이것이 연결이 됩니까? 앞에서 율법교사와 예수님의 만남이 율법과 복음의 충돌이라고 그랬잖아요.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우리의 노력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하면서 그것에 대한 결론으로 하신 선한 사마리아의 이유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구제하면 영생을 얻는다, 이게 결론이라고요? 이건 도무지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것은 비유예요. 비유. 비유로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먼저 강도 만나서 거의 죽게 된 사람, 이 사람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죽을 영혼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만난 강도는 누구입니까? 강도는 사탄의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를 도적에 비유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강도다. 네 영혼들을 죽이는 자들이다. 우리는요, 죄를 짓고서 사탄으로 두들겨 맞아서 거의 죽게 된 사람들입니다. 거의 죽게 된 어떤 사람은 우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그 사람을 그냥 지나갔던 레위인과 이 제사장, 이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들은 율법주의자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율법으로 제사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이 인생의 전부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율법에 갇혀 사는 사람들이죠. 이 비유에서 이들이 상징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아니라 율법 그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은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삼십일, 삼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이 말씀을 보면 이 제사장이 그를 보고 피해갔다고 그랬죠? 레위인도 그를 보고 피해갔다고 지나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당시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종교 지도자 중에 지도자, 어떤 사람보다 힘이 있고 도와줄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선한 영향력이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 생각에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가서 이 사람을 도와줄 것으로 하고 앞장서서 이 사람을 지켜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피하여 지나갔어요. 여러분, 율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힘이 있었듯이 율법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합니다. 로마서 칠 장 십이 절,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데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낼 수가 없어요. 율법은 우리 죽은 영혼을 그냥 비켜 지나갈 뿐입니다. 율법은 죄에 대해서 단호하고 죄를 정죄하고 용서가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절대로 사람을 살리지 못합니다. 율법은 정죄하는 법이지 살리는 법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강도 만난 사람, 거의 죽게 된 사람을 살린 것은 누구죠? 사마리아인이 살렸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이 경멸하고 욕하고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렇게 멸시받는 사마리아인이 죽어가는 이 사람을 살렸어요. 그렇죠? 사마리아인이 비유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침뱉고 경멸하고 십자가의 주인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잠깐 이 땅에 여행 오셨어요. 여행 오셔서 죽을 우리들을 고쳐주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곳저곳을 다니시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셨습니다. 비유 속 선한 사마리아인도 거의 죽게 된 사람을 돌봐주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이 땅에 여행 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셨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려요? 삼십사 절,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이것입니다. 죽을 영혼을 살리신 거예요. 복음에는요, 용서와 긍휼이 있고 사랑과 자비가 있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자세히 보세요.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부었다고 했습니다. 기름과 포도주가 무엇일까요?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는 것이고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에서 우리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기름과 피로 우리는 거듭납니다. 예수님은 성령과 피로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삼십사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봤다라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그렇죠? 주막. 주막이 어디입니까? 나그네를 맞이하는 여인숙 아닙니까? 이 주막이 상징하는 바가 있으니 이것은 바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교회는 세상 나그네들이 잠시 쉬면서 잠을 자고 힘을 얻는 곳입니다. 여기 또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짐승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이 사마리아인이 자기 짐승에 이 사람을 태우고 예, 지금 주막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를 믿게 하고 교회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바로 이 짐승이고, 우리를 복음으로 이끌어준 누군가, 전도자들을 짐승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짐승은 성령님이요 곧 전도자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교회로 인도하는 사마리아인의 자기 짐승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또 오늘 삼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데나리온 둘이 뭐예요? 이 데나리온, 이틀치 사람의 품삯. 이 사람을 돌봐주라고 하는 치료비인과 동시에 숙박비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숙식비. 오늘날에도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향하여 두 데나리온을 주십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교회에게 허락하시는 은혜, 교회에게 내려주시는 각양 여러 가지 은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라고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은사를 주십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게 주신 두 데나리온 것은, 두 데나리온은 무엇일까요? 우리 교회에게 주신 두 데나리온은 도대체 어떻게 사용되어지고 있을까요? 이것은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확인하실 것입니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성도가 성실하게 죽을 영혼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주님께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에 우리의 모든 부족한 것을 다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면 이 땅에서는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마지막 날에 부활할 때 주님이 다 채워주신다는 얘기예요. 부족해도 괜찮아요. 부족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모두가 기대했던 율법은 사람을 살리지 못하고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예수님이 거의 죽게 된 영혼을 살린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우리들이 가르쳐주는 비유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 죽은 영혼을 살리십니다. 맨 마지막 말씀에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도 사마리아인처럼 가가지고 불쌍한 사람 도와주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다시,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너도 가서 불쌍한 사람 구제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강도 만나서 거의 죽게 된 사람이 사마리아인을 통해서 구원받았던 것처럼 너도 네 자신이 사탄을 통해서 두드려 맞아서 이제 죽게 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 만나서 치료받고 회복되어라, 영생을 얻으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불우한 이웃을 돕는 것은 영생을 얻는 방법이 아닙니다. 율법 지키고 내 힘으로 무언가 선한 일을 하는 것이 구원의 방법이 아닙니다. 내가 거의 죽게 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예수님의 도움으로만 내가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알아야 그 사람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거의 죽게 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많이 맞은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식물인간이 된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식물인간이 자신의 의지로 무언가를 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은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는 게 식물인간이에요.
율법은요, 식물인간과 같은 우리들에게 자꾸 무언가를 강요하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요구하는 법이에요. 어떻게 그 율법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거의 죽게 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율법을 이루고 어떻게 선을 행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이룰 수가 없어요. 율법은 우리를 정죄할 뿐이지 율법으로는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여전히 그 율법 따르다가 예수님을 거절하고 지금도 율법을 쫓아가면서 멸망길로 가고 있는 것, 우린 그거 지금도 보지 않습니까? 복음은 무엇입니까? 거의 죽은 식물 인간인 인간에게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살려주시는 법이십니다. 포도주인 십자가 피와 기름인 성령 바르고 말씀을 먹여주시는 생명의 법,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영생은 우리가 우리 자신이 식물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고 조용히 주님의 자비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첫째, 우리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만 죽을 영혼을 살리십니다. 영생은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